예, 제목이 지금은 지방시대 하나 되는 영호남, 뭐 거기에서 다 뜻이 들어있다고 생각됩니다. 지방시대 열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초일류 국가로 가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남 호남을 대표하는 전라남도와 경상북도가 먼저 화합의 장을 열어서 지방시대를 만들어 가겠다. 그것은 문화, 예술, 체육, 관광, 그리고 농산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행사를 개최합니다. 한 번에 거치는 게 아니고 해마다 하려고 합니다. 해마다. 그래서 정례화해서 정말로 영호남 합쳐서 지방시대를 열어서 세계로 나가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오고 삼 년 만에 경북에 이렇게 영호남 상생화합과 발전 대축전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우리 경북 도민들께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렬하게 환영을 해주시고 영호남이 화합해서 앞으로 국가 발전을 서로 선도해 나가자 하는 한마음으로 크게 이렇게 응원을 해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이제 여러 가지로 국제 정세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 국제 경제랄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가만이 중앙만이 해가지고 이 난관을 극복할 수 없다. 저는 지방이 앞장서서 이런 문제 해결해 나가고 지방이 잘 살고 지방이 중심이 되는 그런 시대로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우리 영남의 가장 뿌리인 경북과 호남의 뿌리인 전남이 함께 힘을 합쳐서 영호남 상생과 화합을 통해서 국민 대통합의 이런 새로운 길을 만들어 나가고, 아울러서 지금 지역 균형 발전 우리 국가적 과제로 가장 큰 과제입니다. 지방이 소멸해가는 그런 시대, 지방이 살아야 국가가 살고 나라가 사는 그런 시대에 동참한 만큼 우리 전남과 경북이 함께 돼서 이 지방 소멸의 위기를 막고 새로운 지역 균형 발전의 길을 함께 열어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는 차원에서 오늘 영호남 대축전이 됐습니다. 앞으로 우리 전남과 경북과 경북과 전남이 힘을 합쳐서 이런 분야뿐만 아니라 문화예술 그리고 농업, 어, 모든 분야에서 함께 협력해 나가면서 상생 발전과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